오늘이 구월 이십팔일이고요. 이 배추를 정식한 지 한 달하고 이틀 지났습니다. 이제 배추가 이렇게 통이 찰나고 이제 봉긋하게 솟아 오르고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낮에 여기 벌레들을 좀 잡아줬어요. 벌레들을 잡아주고 이쪽에, 이쪽에 이제 막 통이 차오르는 거 보이죠? 벌레들을 잡아주고, 어, 이제 저녁 때 이제 살충제 방제를 할 겁니다. 어, 이 배추통이 차오르기 시작할 때는 이 살충제 방제 확실히 해줘야 돼요. 이, 이 통 속에, 이 그러니까 이 배추통 안에 벌레가 들어가서 통이 차버리면은 그 배추는 못 먹어요. 그래서 진딧물이며 다 이렇게 잡는 그런 살충제를, 어, 지금 막 저녁 무렵에 방제합니다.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